헤롯에게는 이복 동생이 있었습니다. 빌립입니다. 이복 동생 이 빌립이 있었는데 이 헤롯이 자신의 동생 그 빌립의 아내였던 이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빼앗아 온 것입니다. 그 악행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헤롯에게 지적하지 않았습니다. 왕이기 때문에 잘못 말했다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아무 말도 하지 못한 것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세례 요한은 그 왕에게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정확하게 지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헤롯의 입장에서 또는 헤로디아의 입장에서는 이 세례 요한은 눈의 가시였습니다. 이 사람만 조용하면 아무도 자기들을 죄가 있다라고 말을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자꾸 세례 요한이 그 말을 하니까 굉장히 괴로운 것이죠. 그런데 헤로디아는 그래서 그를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를 죽이고자 했는데 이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의 말을 너무나 잘 듣습니다. 그가 틀린 말을 하는 것이 없고 또 그가 하는 모든 말들이 옳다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세례 요한이 하는 그 말을 알고 있던 이 헤롯이 오히려 또 어떤 마음을 갖냐면 다른 백성들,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그 유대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어떻게 여기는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는 것에도 마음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선지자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더 나아가서 엘리야 선지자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히 이 세례 요한을 죽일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의 마음도 그렇고. 그런데 이 헤롯 왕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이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그것이 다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것을 믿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지식, 세례 요한을 통해서 들었던 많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이런 것은 비로소 행동으로 옮겨질 때에만 그것이 올바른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지, 지식을 많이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세례 요한을 죽이게 만드는 그런 범인이 되고 만 것이죠. 알고 있고 또는 품고 있던 그 생각을 믿음으로 행동에 옮기지 못한다면 우리들도 어쩌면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과 비슷한 인물이 또 한 명 있습니다. 이 헤롯과 비슷한 인물이 또 한 명 있는데 지금 이제 사순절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빌라도입니다. 빌라도 총독. 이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빌라도 앞에 끌고 왔을 때 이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7번씩이나 그는 죄가 없다라고 변호를 했던 사람입니다. 예수의 말을 들어보고 주변의 말을 들어봐도 이 사람은 죽을 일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맞서서 7번씩이나 변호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죽을 죄를 짓지 않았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지식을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한마디에 무너집니다. 어떤 말이었냐면 이것입니다. 예수 이 사람은 자기가 유대 왕이라고 한다. 그런데 우리가 알기로는 또는 우리가 섬기는 왕은 로마에 있는 가이사 이 왕 한 사람밖에 없다고 우리들은 믿고 또 그렇게 따른다. 그런데 이 사람을 자기가 왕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을 너는 놓아주려고 하느냐 하는 이 말입니다. 이 말에 빌라도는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모든 당시에 로마의 관료, 지방 관료들은 그 꿈이 무엇이냐면 로마 본토의 중앙에 가서 중앙정부의 관료로 등용되는 것이 이 지방 관료들의 꿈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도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내가 저 로마 본토에 가서 왕 앞에서 신하로 살아가는 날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연줄도 다 놓고 있는 겁니다. 그 연줄, 자기의 정치적인 후견인이자 또 자기가 발판 삼아서 그 중앙 정부로 넘어갈 수 있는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세자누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자누스라는 이 정치적인 후견인을 가지고 언젠가는 내가 중앙 본토로 가겠다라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그런데 이 빌라도의 정치적 후견인이었던 이 세자누스가 가이사에 의해서 숙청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가 굉장히 불안정해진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조금만 잘못하게 되면 판결이라든지 유대를 다스리는 면에 있어서 조금만 삐끗하면 언제든지 중앙에 있는 그 관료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또 세자누스처럼 숙청을 시킬 것 아니냐 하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정확하게 대제사장이 딱 집은 거죠. 우리의 왕은 로마에 있는 가이사 한 사람밖에 없는데 이 예수라는 이 사람은 자기가 왕이라고 말을 하지 않느냐. 그런데 이 사람을 너가 변호해가지고 풀어주겠다고? 말도 안 된다. 그러면 너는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라는 이 말입니다. 얼마나 두렵겠어요. 자기는 언제든지 로마의 중앙 본토에 들어가서 정치를 더 크게 하고 싶은 꿈이 있는데 이 말을 듣자마자 이 빌라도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마침 자기의 정치적인 후견인이었던 세자누스까지 숙청당한 이 마당에 내가 조금 잘못해도 중앙에서 나를 변호해줄 세자누스가 있었다면 괜찮은데 그 사람이 숙청당한 이 마당에 내가 조금만 발을 삐끗하면 언제든지 또 중앙정부에서 나를 숙청할 것 아니냐 하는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정확하게 그 면을 대제사장이 찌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7번이나 변호했던 이 빌라도는 그 말 한마디에 무너집니다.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의 처형장으로 보내버립니다.
그가 알고 있는 지식 뭐였습니까? 예수는 죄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예수가 죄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자기의 판결로서 예수를 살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죠. 아무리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권력에 대한 욕망, 그 두려움 앞에서 한계를 느낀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순종이라는 열매로 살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순종이라는 열매로 살아들이는 것, 살아야 하는 것이 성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믿음이 순종으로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 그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만 우리가 머물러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만 머물러서는 언제든지 우리도 헤롯처럼, 우리도 빌라도처럼 내가 이로울 때만, 내가 좋았을 때만, 내가 성공할 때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실패했을 때, 내가 넘어졌을 때, 나에게 내가 불리해졌을 때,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성도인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만 가득 차 있으면 그 지식을 믿음으로 순종을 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 성경 지식은 뭘로 사용되어지기 마련이냐면 나의 믿음을 순종하지 못하도록 방어해 줄 수 있는 방어막으로 나의 지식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런 말을 하면 그 말은 물론 그 말도 맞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잖아.
이 말씀을 하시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전도하기 힘든 사람이 누굽니까? 교회에서 세례까지 다 받았는데 그런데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절대 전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진짜로 어떤 큰 하나님의 사도 바울처럼 큰 역사를 만나지 않고서는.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지식이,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이 내가 신앙생활하지 않아도 되는 좋은 방패로서 삼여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잖아요. 꼭 교회에 나아가야 하나님 믿는 거야? 그 말 하잖아요. 그렇게 되어버리는 것이죠. 과연 우리는 우리의 환경과 그 여건을 넘어서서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열매로 드리느냐 하는 것, 우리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순종의 열매로 증명해 내야 합니다. 성경 지식 많이 알고 있는 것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냥 딱 하나 알아도 됩니다. 예배는 빠뜨리지 않아야지. 주일 성수해야지. 그것 알고 있어서 그것만 지키겠다고 해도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사역, 이것은 지식적인 논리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또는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은 논리적인 지식, 얼마나 합리적으로 내가 그걸 잘 생각하느냐 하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합니까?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어오라 주님 말씀하시면 그것을 논리적으로 해석해서 물 위를 걸으면 빠질 텐데, 물 위를 걸으려면 내가 발을 얼마나 빨리 옮겨야 돼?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물 위를 못 걷는 거죠.
정말 물 위를 걸어오라 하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논리적으로 안 돼요, 그것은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안 된다고 믿지만 생각하지만 주님께서 오라 하시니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하는 신앙생활은 이제 우리 다 던져버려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 이것으로 만족하며 살고 있는 것은 다 내던지십시오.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야 진짜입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하다못해 역사 속에 기록되어지는 것도 그런 것입니다. 만약에 성경에 주님께서 믿음으로 베드로에게 바다 위를 걸어와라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안 돼요, 저 못 가요 했으면 성경책에 나왔겠습니까? 차라리 안 돼요 하면서도 빠져 죽는 그 모습 때문에 베드로가 바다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 모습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역사는, 능력은, 하나님이 만드시는 역사와 능력은 차라리 물에 빠져 죽는 것이 더 나은 것이고, 그래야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래야 역사책에라도 기록이 되는 것이지, 수많은 사람들처럼 그걸 안 된다고 하면서 도망치면서 거기에서 죽는 사람들을 누가 알아줍니까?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간절히 바라기는 지식으로 하는 신앙생활, 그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 그만 판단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평가하고 하는 거 다 내려놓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